6월 9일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하나님 말씀 잠언 22장 1절부터 16절의 말씀입니다. 인생은 끊임없는 선택과 결정에 의해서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어떤 선택과 결정은 우리의 인생을 치명적으로 무너뜨리거나 악하게 만드는 선택과 결정이 있는가 하면, 반대로 한 번의 믿음의 결정, 한 번 선함의 선택이 인생을 부유하고 풍요하고 아름답게 만들어 간다는 것입니다. 끊임없는 그 선택 가운데 우리는 분명한 기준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는 것이에요. 선택과 기준, 그 결정에는 기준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이익과 욕심에 따라, 그러니까 돈과 욕심에 따라 결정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인가를 결정할 때 그것이 내게 이익이 되는가, 돈이 되는가만 따라가다 보면 오늘 성경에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 선택과 결정에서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은혜와 멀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엇인가를 선택하고 결정할 때마다 오늘 1절에 있는 것처럼 명예를 택하고 은총을 더욱 택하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정말 우리의 인생 가운데 명예, 덕을 세울 수 있는 것, 그 다음에 은총, 은혜를 더욱 택할 수 있는 기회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항상 은혜를 구하는 자의 삶, 4절에 있는 것처럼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명예와 덕과 은혜를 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택하는 사람들, 매일의 삶을 하나님 중심으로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그리고 겸손함으로 은총을, 은혜를 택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보상이 있어요. 그러니까 날마다 우리가 이렇게 선하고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말씀의 기준 가운데 선택하면 하나님이 그의 삶을 채워주시는 거예요. 내가 막 욕심으로 돈을, 내가 막 그 은과 금을 집착하는 삶이 아니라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그렇게 택하면 하나님이 채워주시는데 무엇을 채워주시냐면 우리가 그렇게 바랬던 재물. 그리고 정말 돈이 있었으면 좋겠잖아요. 그러니까 재물을 바라는데 그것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을 믿음 안에 살기로 결정함으로 하나님 주시는 보상으로 따라와지는 거예요. 그리고 또 무엇이냐면 영광이에요. 추함과 악함이 아니라 영광스러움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그 다음에 무엇이냐면 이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생명, 육신의 생명뿐 아니라 영생까지 우리의 인생 가운데 허락해 주신다는 사실이에요. 오늘도 우리의 삶에 이런 선하고 아름다운 결정, 선택들이 이어질 수 있기를 원해요. 정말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선함과 아름다움과 복됨과 은혜를 택하잖아요. 그럼 뭐냐면 패역한 길에 있는 가시와 올무가 없어요. 그러니까 악을, 그 다음에 돈이 목적인 인생에게는 뭐하냐면 그 패역한 길에는 가시와 올무가 있다니까요. 찔리게 되고 넘어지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믿음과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생명을 택하면 영혼을 지키는 이것들이 멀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우리를 살리는 믿음과 선함과 아름다움과 복됨과 말씀의 작은 기준과 선택들이 모여서 큰 은혜의 결단들, 하나님 주시는 영광의 충만함 가운데 들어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정말 결정적인 선택도 중요하지만, 결정도 중요하지만 작은 선택과 작은 결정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역사를 이루어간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믿음과 은혜를 가르치기로 결정하는 거예요. 6절에 보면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바른 가르침이 평생을 가는 거예요. 3살 버릇 80까지 간다는 말처럼 어렸을 때 들은 말씀과 어렸을 때 들은 그 가르침이 평생 은혜의 삶 가운데 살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간과하지 말아야 될 것은, 여러분, 가르치는 것에 가장 강력한 것은 말로 가르치는 것도 정말 중요해요. 그러나 무엇이냐면 말씀으로 살아내는 거예요. 말씀으로 살아내는 것. 그러니까 말로 가르치고 그리고 말씀으로 살아내는 거예요. 그것이야말로 아이들에게 그리고 어린 사람들에게 강력한 가르침이 되고 삶의 지침이 된다는 거예요. 살아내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야말로 가장 강력한 가르침이에요. 여러분, 독수리나 아니면 짐승들이 정말 본능적으로 알 수 있는 거 뭐냐면 부모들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서 따라 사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의 인생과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자신이 먼저 배워야 돼요. 철저히 우리가 그렇게 살기로, 그렇게 배우기로 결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가르칠 때 우리의 자녀들이 그 믿음의 삶 가운데 평생 은혜 가운데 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15절을 보면 아이의 마음에는 미련한 것이 얽혔으니 징계하는 채찍이 이를 멀리 쫓아내리라. 여러분, 인생이 쉽게 변하지 않아요. 쉽게 그의 삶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은혜 가운데 살지 못해요. 근데 무엇이에요? 깨닫게 하는 것. 때로는 징계, 때로는 채찍, 때로는 그 가르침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온전히 살게 한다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가르치기로 결정하고 가르침을 받기로 결정하는 인생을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하나님께서 선함과 아름다움을 인정해 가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뭐냐면 사람과 돈의 종이 되지 않기로 결정하는 거예요. 7절에 있는 것처럼 부자는 가난한 자를 주관하고 빚진 자는 채주의 종이 되느니라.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돈에 매이는 인생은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근데 현대가 자꾸만 빚의 구조 가운데 살게 만들어요. 빚지게 만들고 빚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여러분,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빚을 끊어내지 않으면 우리는 절대로 자유로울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것도 빚으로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주신 은혜로, 그러니까 주신 거에 족한 줄 알고 감사함으로 살아가고 우리에게 있는 빚은 작은 것부터 하나씩 끊어내고 갚아가며 나아갈 때 자유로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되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사명 따라 사는 삶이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렇게 살아가는 삶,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가르치기로 결정하고 돈과 사람의 종이 되지 않기로 결정하는 사람에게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눈 임해요. 12절에 보면 여호와의 눈은 지식 있는 사람을 지키세요. 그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풍성한 은혜 가운데 살게 하는, 하나님의 넘치는 사랑 가운데 살게 하는 축복과 은혜가 임하는 하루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은총 가운데 승리하는 한 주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 가운데 살기로 결정하고 말씀대로 살기로, 말씀대로 가르치기로 결정하는 삶을 살아갈 때마다 여호와의 눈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진정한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날마다 선함과 아름다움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모든 악함은 폐하시고 승리의 영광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